이번에는 그 덧셈정리 두 번째 시간을 하도록 할게. 배각공식하고 뭐 반각공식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잖아, 맞지? 됐지? 자, 요거를 할 건데, 요것도 니네가 증명을 다 해봐야 돼. 아, 이거 하기 앞서서 있잖아. 그 어제 했던 거, 아, 지난번에 했던 거, 그거 문제 잠깐 풀어보고 가도록 할게. 자, 여기서 보시면은, 야, 이거 75도 어떻게 한다 돼? 45도 더하기 30도로 해가지고 사코코사로 풀면 되잖아. 근데 내가 뭐 하랬어? 외우랬잖아. 사인 75도는 얼마였어? 15도 값이 루트 6 빼기 루트 2였으니까 더하기로 바꾸면 되지. 4분의 맞지? 75도, 아, 15도. 이거는 사인 75도하고 코사인 75도하고 같은 값이 됐어. 얘도 똑같이 4분의 루트 6 플러스 루트 2 이렇게 하면 되잖아. 탄젠트 105도. 탄젠트 105도는 몇 도하고 똑같냐면 75도하고 똑같은 값이거든. 이해되겠나? 왜냐면 더해서 180도 되면 같은 값이야. 그리고 그거 있잖아. 우리가 요거는 파이 마이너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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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180 마이너스 75도 이렇게 할 수 있잖아. 맞지? 오케이? 그럼 안 바뀌잖아. 맞지? 탄젠트 75도 적으면 되지. 맞지? 그리고 180도니까 안 바뀌는 거 하잖아. 맞지? 그리고 몇 사분면이야? 지금 2사분면이거든. 그럼 부호는 마이너스 이렇게 해주면 되잖아. 맞지? 그럼 탄젠트 75도, 탄젠트 15도 값을 외우랬거든. 맞지? 이거 뭐였었어? 2 마이너스 루트 3이었습니다. 75도는 2 플러스 루트 3이었어. 외워야 돼, 이거. 그래서 마이너스 2 플러스 루트 3 이렇게 해주면 답이 된다, 이 말이지. 요거도 마찬가지로 탄젠트 15도 같은 경우는, 105도 같은 경우는 원래는 몇 도 하면 돼? 70, 아니지, 60도? 60도 더하기 45도 해주면 되네, 맞지? 그럼 이거 1마 탄탄 탄불단 있잖아. 1마 탄탄, 탄젠트 60도, 탄젠트 45도, 1마 탄탄, 탄불탄, 탄젠트 60도 플러스 탄젠트 45도. 맞지? 이 부호가 분자 따라간다 했잖아. 이걸 산수 계산하면 답은 나와. 오케이? 그런데 아까 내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180에 마이너스 75도하고 똑같으니까 요거는 탄젠트 75도하고 똑같더라 이 말이지. 부호는 마이너스고 그렇게 계산해서 해주는 게 더 편하다 이 말이야. 됐죠? 이건 뭐야 이건? 사코코사네, 사코코사. 맞지? 사코코사 마이너스네, 마이너스. 그러면 사인 해가지고 이거 두 개 뭐 한 거다? 뺀 거다. 그럼 45도를 말하네. 됐지? 이건 뭐야? 코코사사야, 코코사사. 코코사사니까 마이너스네. 그럼 플러스겠네. 코사인 이거 두 개 더한 거더라 이 말이지.
90도겠네. 90도 맞지? 코사인 90도는 0이 나옵니다. 맞지? 이건 1마 탄탄 탄불단. 플러스네, 맞지? 마이너스네. 그럼 탄젠트 70도 마이너스 10도구나 이 말이지. 맞지? 그럼 탄젠트 60도를 말하니까 답이 나오겠지. 요렇게 생각해 주면 된다는 소리야. 이해되겠죠? 자, 아무튼 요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해야 될 게 배각공식. 아, 배각공식. 이것도 좀 복잡하다. 복잡한데 첫 번째 보면 사인에 2알파로 보이지, 맞지? 얘는 2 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로 바꿀 수 있더라 이 말이지. 사인 2알파, 여기 2알파, 2알파 두 배 되잖아, 알파에 대해서. 그래서 배각 공식이라 불러. 이게 두 배라서. 그리고 얘는 어디서 나왔냐면은 여기서 나왔어. 여기서 사인 여기서 나왔어. 싹 다 덧셈 정리해서 나왔는데 사인의 알파 플러스 베타 여기서 나왔어. 즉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그냥 사인의 알파 플러스 알파 이렇게 한 거야. 그럼 사인 공식 뭐야? 사코 코사잖아. 사, 코 플러스 코, 사 이렇게 해야 되잖아, 맞지? 오케이? 사코, 사코 똑같네? 그래서 두 배 해가지고 적었더라 이 말이지. 그래서 이게 기억할 때 사인의 2알파라는 것은 2사코, 2알파라는 것은 2사코 이렇게 외워줘. 배각 공식입니다. 두 배라서. 됐지? 이렇게 나온 거야. 이거 좀 기억해줘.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코사인의 2알파도 마찬가지로 코코사사에서 나왔어. 코코사사. 코사인의 알파 플러스 베타 알파 있잖아, 이거. 그럼 코사인 2알파 맞지? 얘는 코코사사. 코코 사사 이렇게 사사 이렇게 나왔어. 이건 코사인 제곱이고 사인 제곱이잖아. 그렇게 해서 나온 겁니다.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사인 제곱. 코사인 2알파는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사인 제곱. 이것도 여기서 나온 거야. 이거 직접 증명을 다 해보면 돼. 내처럼 똑같이. 자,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어디서 나왔냐면은 봐봐. 여기 보이나 이거. 사인 제곱을 뭐로 바꿀 수 있어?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으로 바꿀 수 있잖아. 이렇게 맞지? 근데 앞에 마이너스 있었으니까 얘랑 얘랑 계산해 봐봐. 얘랑 얘랑. 그러면 코사인 제곱 몇 개 있어? 두 개 있잖아 지금, 맞죠? 이 코사인 제곱 이렇게 있잖아, 맞지? 그럼 이거 계산해주면 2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1 나오잖아, 맞지? 맞잖아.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1에다 플러스 코사인 제곱이니까 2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1 나오잖아, 이렇게. 그래서 나온 거야, 이거. 직접 증명하면 돼. 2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1. 이거 쓴다. 자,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보면은 여기 코사인 제곱을 1 마이너스 사인 제곱으로 고칠 수 있거든. 그럼 뒤에 또 마이너스 사인 제곱이 있으니까 1 마이너스 2 사인 제곱이 돼 있잖아. 이 되겠나? 아, 이거 외워야 되는데, 외워야 돼. 바로바로 나와야 돼. 한 100번 적으면 바로 나와. 코사인 2알파는 다음에 이거 적어야 돼, 이렇게. 코사인 알파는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사인 제곱 코코사사에서 나왔고, 여기에서 이거는 1 마이너스 사인 제곱이니까 1 마이너스 2 사인 제곱 알파. 그 다음에 요 사인 제곱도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으로 고쳐서 2 코사인 제곱 알파 마이너스 1로 이렇게 고쳤다 이 말이지. 되겠지? 자, 이렇게 나온 겁니다. 이렇게 나온 거고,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야. 탄젠트 2알파는 어디서 나왔어? 탄젠트 알파 플러스 알파 여기서 나왔겠지. 1마 탄탄 탄풀탄 1마 탄탄 탄탄 탄풀탄 이렇게 나왔겠지, 맞지? 그러니까 똑같은 거니까 탄젠트 제곱 아이가 맞지? 여기는 2탄젠트 알파 이래 나오더라. 그래서 이 눈으로 봐봐. 각이 두 배 됐지? 그래서 이걸 배각 공식이라고 부릅니다. 자, 첫 번째는 사인 2알파는 뭐다? 2사코, 2사코. 코사인 2알파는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사인 제곱, 아니면 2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2 사인 제곱 알파 이래 나오고. 됐지? 탄젠트 2알파는 이렇게 나오더라. 탄젠트는 뭐 이거 바로 적어도 상관없을 것 같아, 내 생각에는. 자, 아무튼 그렇게 나오고, 그 다음 제목이 뭐라 돼 있어? 반각 공식이라 돼 있잖아. 반각 공식. 각이 반이 돼 있어서 그래. 이렇게 각이 반이잖아. 2분의 알파 돼 있잖아. 여기에는 알파 돼 있고, 맞지? 이래 나온 건데, 사실 내가 봤을 때는 이거 쓰기보다는 차라리 다시 적는 게 낫지 않겠나 싶어. 여기서 나온 거거든, 싹 다. 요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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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를 봐봐. 됐지? 다 넘긴 거야. 다시 코사인 2알파 이거는 1 마이너스 2 사인 제곱 알파 이래 되거든. 그럼 얘하고 얘하고 자리 바꿔봐봐. 그럼 2 사인 제곱 알파 이거는 1 마이너스 코사인 2알파 나옵니다. 맞지? 그리고 여기서 사인 제곱 알파는 얼마다? 2분의 1 마이너스 코사인 2알파 이래 나오죠. 맞지? 됐지? 자, 그리고 이 각을 봐봐. 이 알파제? 이건 2알파잖아. 각이 반이 됐잖아. 맞지? 그래서 이걸 반각공식이라고 부릅니다. 사인 제곱 알파를 2분의 1 마이너스 코사인 2알파로 고쳐서 문제 푼다는 거. 이것도 외워야 됩니다. 당연하게. 그러니까 이게 더 좋지 않겠나 싶어, 내 생각에는. 여기서 만들었으니까. 배각 공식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2분의 알파 이거보다는 요거 사인 제곱 알파는 2분의 1 마이너스 코사인 2알파 좀 외워주면 되고, 마찬가지로 얘 있잖아요. 얘. 얘하고 얘. 얘를 가지고 옆에 걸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이거를. 넘겨봐봐. 이거 이쪽 넘겨봐봐. 그러면 어떻게 나오니? 2 코사인 제곱 알파. 이거는 1이 넘어갔으니까 1 플러스 코사인 2알파 이렇게 할 수 있거든. 됐지? 따라서 코사인 제곱 알파라는 것은 2분의 1 플러스 코사인 2알파 이래 되더라 말이지. 됐지? 자, 방금 했던 거하고 좀 비슷하게 생겼는데 코사인 알파라는 것은 여기 2알파 나왔잖아. 맞지? 얘하고 얘하고 얘를 두 개 차이점을 딱 봐. 느낌이 어떤 느낌이 드니? 거의 똑같아. 사인 제곱 같은 경우는 2분의 1 마이너스로 갈 것이고 코사인 제곱은 2분의 1 플러스로 가고 있잖아. 이 플러스 마이너스는 바뀌었잖아. 맞지? 똑같이 코사인 2알파도 쓰고 있잖아, 지금. 아, 반각공식 같은 경우는 어차피 코사인으로 가네. 사인 제곱이든 코사인 제곱이든 싹 다 코사인으로 가는데 사인 제곱은 뭐다? 이 마이너스가 가고 있고 코사인 제곱은 플러스로 가더라. 반각공식. 이것도 좀 기억을 해줘야 됩니다. 됐지? 자, 그래 돼 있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탄젠트 같은 경우는 얘는 그냥 뭐 요거 탄젠트라는 것은 요거분의 요거잖아. 어차피 코사인분의 사인이잖아. 맞죠? 그럼 요거분의 요거분의 요거 했다 생각해봐. 이 약분 될 것이고 요거분의 요거 될 거야. 이거 맞지? 그래서 나온 거야. 이거는 그닥 많이 안 해도 뭐 푸는데 별 지장이 없지 않겠나 싶어. 근데 뭐 나왔으니까 이야기한 겁니다. 됐지? 자, 다시 한번 보자. 배각공식이라는 것은 사인 2알파라는 것은 2사코 이렇게 외워주면 되고, 코사인 2알파라는 것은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사인 제곱, 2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2 사인 제곱, 코사인 2알파는, 탄젠트 2알파는 1마탄탄 탄풀탄 이거 그냥 하면 돼. 그거는 맞죠? 반각공식은 이거 쓰기보다는 내가 뭐 하라 했어? 이거를 다시 적어. 그냥 다시 적자면 사인의 제곱 알파라는 것은 뭐다? 2분의 1 마이너스 코사인 2알파. 됐지? 하고 코사인 제곱 알파 이거는 2분의 1 플러스 코사인 2알파. 됐지? 탄젠트 제곱 알파라는 것은 요 코사인분의 사인이니까 1 플러스 코사인 2알파분의 1 마이너스 코사인 2알파 이렇게 해주면 된다 이 말이지. 이렇게 좀 다시 적어주는 게 좋지 않겠나 싶어. 오케이? 그리고 요거는 분명히 말했지만 반각공식입니다. 각이 반으로 되고 있어요. 이거 반각공식. 됐죠? 이거 이렇게 좀 기억해줘. 각이 반으로 되고 있잖아. 그리고 얘는 2차를 1차로 바꾸는 도구를 하고 있어요, 지금. 다시. 이거는 뭐다? 반각공식은 2차를 1차로 바꿀 수 있는 도구야. 하, 이거 기억해줘. 2차잖아, 이거. 1차잖아, 맞지? 그렇게 바꿀 수 있는 도구입니다. 이것도 좀 기억해주면 된다. 아무튼 이렇게 만들어진다. 이거 필수 공식이니까 반드시 다 외워야 된다. 다 외워야 되고, 이 관련된 문제를 한 개 풀어볼까? 그러면 자, 여기 보시면은 이 4번 문제다. 몇 사분면이고 1사분면 아이가 1사분면 사인 세타가 3분의 1에 5, 아, 배각 공식이네. 맞지? 이거 뭐야? 2사코를 했잖아. 2사코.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2사코. 코사인 2세타는 이것도 배각 공식이잖아. 그럼 이거를 코사인 제곱 알파 세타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고쳐도 되고, 아니면은 뭐 사인이 나왔으니까 사인으로 갈까? 1 마이너스 2 사인 제곱 세타 이거로 고쳐도 되고, 그렇게 해서 이 값들을 대입을 해주면은 답이 나옵니다. 됐지? 쉽잖아. 그렇게 하는 거야. 그렇게 하는 거고, 요거 배각 공식이네. 뭐 2사코 2사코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이 값을 구하랬어. 자, 우리가 예전에 했던 건데 이거 기억나나? 사인과 코사인이 더하기 돼서 무조건 제곱하랬거든. 그럼 전개해주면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 나오고 2사코 나오잖아. 2사코. 그게 9분의 1이야. 이 값이 1이잖아. 1. 그럼 이 값은 구하면 되지. 아, 그게 이 값이네 결국. 그렇게 하면 답이 나옵니다. 예?
됐지? 자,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얘는 코사인 제곱 222.5, 사인 제곱 22.5. 이거 뭐야? 2차를 1차로 바꿨잖아, 지금. 배각 공식이잖아, 맞죠? 이거 두 배 한 거. 코사인 2세타 되는 거 아이가, 이거 맞지? 코코사사잖아, 코코사사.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사인 제곱. 그럼 이거 2세타니까 각을 두 배로 해주면 되네. 그럼 코사인 몇 도고 저거 두 배 하면 45도네, 맞지? 그럼 코사인 45도 값을 구해주면 답이 됩니다. 이해됐지? 자, 아무튼 요게 반각 공식하고 배각 공식이고, 이제 마지막으로 남아 있는 거, 또 중요한 게 남았어. 여기 보시면은 합성이라고 했습니다. 합성. 아, 이거 중요해, 이거. 이거 너무 중요해, 이것도. 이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합성. 합체시킨다, 이 소리야. 합체시킨다. 이 합체시키는데, 나 니네 딱 봐봐라. 첫 번째 나와 있는 게 sin A, sin 세타, B 코사인 세타라고 있는데, 이거 합체시키면 이거 제곱 플러스 이거 제곱 한 거거든. sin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에서 루트 씌우고 sin에 세타 플러스 알파로 합체가 되더라 이 말이지. 그리고 옆에다 적어 이거. 이 알파라는 것은 뭐냐면은 탄젠트 알파는 이것분의 이거다. A분의 B라는 거. 이거 좀 적어줘. 이게 필요해. 이건 밑에 거는 사실 내가 봤을 땐 필요 없어. 책에 모든 책에 다 적혀 있는데 얘를 기억해줘. 내가 증명을 다 해줄 건데 일단은 이건 합체를 시키는 것이다. 다시 이야기할게. A sin 세타, B sin 세타 나와 B 코사인 세타 나와 있으면 얘 제곱 플러스 얘 제곱 해서 루트 씌우고, 됐지? 그리고 사인 적고 세타 플러스 알파가 되더라 이 말이지. 근데 이 탄젠트 알파는 뭐라고? 탄젠트 알파는 저 A분의 B, 계수의 B더라 이 말이지. 요걸 좀 이게 합체시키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 니 생각해봐라. 우리가 3 사인 세타 플러스 2 코사인 세타 이런 게 나오잖아, 맞지? 둘 다 1차로 돼 있을 때 이게 할 게 없거든. 할 게 없단 말이야. 근데 얘를 어떻게 한다? 합체를 시켜서 얘 제곱 플러스 얘 제곱 해주면 3제곱 플러스 2제곱 해서 루트 씌우고 사인에 세타 플러스 알파를 적을 수 있다고. 알파는 필요하면 구하고 필요 없으면 안 구해도 돼. 단지 탄젠트 알파는 내가 뭐라고? 저 3분의 2라고 이렇게 생각해 주면 된다고. 알아서 끝나. 이거 해야 돼. 이건 언제 쓰냐면은 최대 최소, 최대 또는 최소값을 구할 때 씁니다. 어? 옛날에 그거 기억나? 니 삼각함수 최대 최소 할 때 y equal 뭐 3 사인에 뭐 세타 플러스 뭐 2, 3분의 파이 그 다음에 플러스 뭐 2 이런 거 있었잖아, 맞지? 이런 거 있었을 때 삼각함수 그래프에 있어서 이거 최대값이 얼마니 그랬다면 어떻게 했어? 3이랑 이 2랑 두 개 더해서 했잖아, 맞지? 그럼 5가 되고 최소값은 어떻게 했니? 그랬다면 여기다가 마이너스 붙여서 마이너스 3 플러스 2 해가지고 마이너스 1이 최소값이에요. 이렇게 했었거든, 맞지? 그러니까 요렇게 한 문자인 사인으로만 고치면 최대 최소를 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야. 아까 내가 저거 여기 있네. 봐봐.
얘도 이렇게 고쳐버리면 이 부분 있잖아. 이 부분. 별 말이 없으면 이 부분이 바로 최대 최소야. 뒤에 상수가 없잖아, 지금. 그러니까 여기 적혀 있잖아. 이렇게 돼 있을 때 이걸 합체시키면 주기는 어차피 2파이가 되는 것이고 기본적으로 최대값은 얼마다? 요거라고, 요거. 요거, 요거. 최소값은 여기다 마이너스 붙인 값이 최소값이 된다고. 별 말이 없으면 그래 돼. 근데 그 범위에 따라 틀릴 수 있기 때문에 그건 주의를 해야 됩니다, 일단은. 오케이? 아무튼 요거 삼각함수 합성이라는 것은 이렇게 만들어진 것이다. 자, 근데 이것도 간단하게 증명을 해자려면은, 음? 자, 봐봐이. 내가 이렇게 그릴게. 증명도 한번 해봐니 내가 직접 해보는 게 좋아, 이거 항상. 자, 여기 점을 내가 찍을게. 여기를 A, B라 찍어서 내가 이렇게. 됐지? 두두두두두 내려서 수직 손해발을 내리고, 이게 B고. 그럼 여기는 A라 적을게. 여기를 내가 알파라 적을게. 그럼 여기 길이 있잖아, 요 길이, 요 길이. 이건 피타고라스에서 루트 A 제곱 플러스 B 제곱 이거 그대로 맞지? 됐지? 자, 이렇게 그리면 니 잘 봐봐. 니 눈으로 확인해 봐봐. 여기서 코사인 알파가 뭔데? 코사인 알파가 요거뿐에 요거잖아, 맞지? 그래서 코사인 알파가 이렇게 적혀 있는 거야. 사인 알파는 요거뿐에 요거잖아, 맞지? 그래서 이렇게 적혀 있는 거야. 근데 탄젠트 알파는 뭐야? 이것뿐에 이거잖아. 그래서 내가 여기다 적어줬잖아. 탄젠트 알파는 A분의 B다. 이게 더 좋다고. 사실 더 심플하잖아, 일단. 됐지? 자, 이런 상태에서 이 A라는 값 있잖아. A라는 값. A라는 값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은 요거 코사인으로 표현할 수 있거든. A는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코사인 알파라고 적을 수 있어. 맞지? B 있잖아. B, B, B. 이거. B는 요거 사인이지. B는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에 사인 알파 이렇게 적을 수 있어. 맞지? 됐죠? 자, 그렇게 하고 나면은 여기 있는 이 AB 자리 있잖아요. AB 자리. 여기다가 인마들을 투입시키는 거야. 투입하는 거다. 그러면 결국에는 어떻게 되냐면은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그 다음에 코사인 알파 사인 세타 플러스 여기다 대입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B 자리에다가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그 다음에 사인 알파 코사인 세타 이렇게 적었어. 됐지? 자, 그렇게 하고 나면은 그래서 공통인수가 이거 있잖아. 이거. 이거. 어디 있어, 이거? 요거 보이지, 맞지? 오케이. 자, 이거 묶어볼게. 그럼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나왔고, 그 다음에, 요거부터 적을까? 사인의 세타, 코사인 알파, 플러스 코사인 세타, 사인 알파 이렇게 나왔잖아, 맞지? 그러고 보니까 이게 뭐야, 이거? 야, 사코 코사 이래 되잖아, 맞지? 아, 그러면 A제곱 플러스 B제곱 해가지고 사인의 세타 플러스 알파가 되는구나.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겁니다.
오케이? 이해되겠지? 자, 그리고 참고로 코사인 같은 경우는 코사인, 아무튼 요거 이랬지? 만들었다. 그렇게 어려운 내용이 아니야. 니네도 직접 증명을 해봐. 손으로 직접. 그러면 느낌이 훨씬 편해. 됐어? 자, 그래서 A, B 있으면 A제곱 플러스 B제곱 루트 씌운 거 사인의 알파 플러스 세타 플러스 알파더라. 그 다음에 이게 코사인으로 합성하기도 하는데 코사인으로 합성 많이 안 합니다. 많이 안 하는데 일단은 적어놔. 그래도 코사인으로 합성하게 되면 여기 보면 이 베타 보이지? 이거는 탄젠트 베타라는 것은 응? B분의 2야. 반대로 B분의 2, B분의 2, 이것분의 이거, 이것분의 이거, B분의 2 이렇게 됩니다. 탄젠트 베타라는 것은. 얘 같은 경우는 사실적으로 증명을 내가 하진 않을 건데 어떻게 한 거냐면 여기 네가 직접 해봐도 돼. 이거 직각삼각형 이렇게 그려. 이거 아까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선을 찍는 기라 수직 만들고, 그리고 여기를 베타 각으로 잡아 똑같이. 그리고 여기는 B, 여기를 A로 잡는 기라. B분의 A. 그럼 여기는 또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나오거든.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 A는 뭔데? A는 사인의 루트 A라는 것은 사인의 루트, 아니 잠깐만, A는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에 코사인 베타 이렇게 적을 수 있잖아, 맞지? B도 마찬가지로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적고 코사인의 베타 이렇게 적을 수 있잖아, 맞지? 그렇게 해서 얘네들을 여기다 투입하잖아, 맞지? 그럼 얘가 나올 겁니다, 아마. 됐지? 자, 아무튼 요걸 좀 기억해줘. 요거를 좀 기억해주면 된다. 특히 우리가 거의 대부분 합성하면 사인으로만 합성을 많이 합니다. 사인으로. 외우면 된다, 이거. 외워야 돼, 이거 당연하게. 외워야 되고, 요거까지 이야기를 했다. 예? 그러면 이 관련된 문제 한 개 풀어보자면, 이거 봐봐. 있지? 이거 너무 쉬운 거 아이가? 얘제곱 플러스 a제곱 사인으로 합성하면 맞지? 얘제곱 플러스 a제곱 루트 씌운 거. 1 플러스 3의 루트 씌운 거. 그다음에 사인에 세타 플러스 알파라고 했습니다. 맞지? 이 알파라는 값을 필요하면 구하고 필요 없으면 안 구해도 돼. 탄젠트 알파는 뭐분의 뭐다? 요분의 요거 그랬잖아. 맞지? 1분의 루트 3 나오잖아. 그럼 이건 뭔데? 루트 3, 40, 60도네, 60도. 여기서 세타 값이 60도네. 알파 값이 60도네. 맞지? 필요하면 여기다 60도 이렇게 적어주면 돼. 요거는 2가 되고, 맞지? 그렇게 해주면 답이 됩니다. 이해되겠죠? 요거까지 생각을 좀 해주면 됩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